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나의 전체적인 금전운과 함께 나는 복권 1등에 당첨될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나의 종합적인 금전운과 나는 복권 1등에 당첨될 수 있을지, 미래 나의 배우자는 과연 돈이 많을지, 나는 부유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1번, 2번, 3번, 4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보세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어떤 직장을 다닌다거나 아니면 사업을 한다거나 어떤 주식을 한다거나 펀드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고 자신의 생각을 가정사실화하는 버릇 때문에 큰 돈이 들어올 뻔했던 것들도요, 다 놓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우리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진득하게 꾸준하게 금전 관련해서는 하나를 쭉 해나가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우선 나는 복권에 당첨될 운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분명히 로또를 당첨될 수 있는 커다랗고 좋은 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근데 꾸준하게 살면은 분명히 고액의 로또에 당첨될 수 있다라고도 보이고 있지만, 에이 이거 안 되네, 에이 됐어 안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금방 포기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조금 길게 1년 정도만 오늘부터 해가지고 꾸준하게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를 좀 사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로또운이 이 정도로 좋게 나온다라니 적어도 밑져야 본전 정도는 충분히 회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로또를 꾸준하게 사보시는 것을 조금 더 권장드리고 싶고요. 요즘 그 새로 나온 연금 복권 같은 경우에는 일반 로또는 844만 분의 1의 확률이라고 하는데 연금 복권 같은 경우에는 650만 분의 1의 확률이었나? 1등 당첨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해요. 그래서 한번 꾸준하게 사보시는 것을 조금 더 권장드리고 싶고요. 지금 당장은 약간 돈보다는 연애, 사랑 쪽에 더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우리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아마도 사람으로 인해서 그리고 사랑으로 인해서 에너지를 얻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연인이 있을 때 아니면 결혼을 하고 나서 더 많은 돈을 벌고 열심히 살다 보니까 내가 일부러 축적을 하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돈이 차곡차곡 차곡 쌓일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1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약간 좀 돈이 부족해가지고요, 마음고생을 좀 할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사랑도 좋고 친구도 좋고 다 좋은데 너무 사람을 만나서 펑펑펑 돈을 쓴다거나 계획적인 저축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은요, 일정 소득의 일부분은 조금 저축을 해두시는 것을 조금 권장드리고 싶어요. 소정에 한 15만원 정도, 20만원 정도 저축은 아무래도 미래를 위해서 꼭 좀 하셨으면 하는 제 바람이 있고요. 우리 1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직장인으로 근무해서 월급을 차곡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것보다 조금 자유로운 일, 프리랜서라든가 자영업 등을 좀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내가 직장인으로 근무를 하게 되면은요, 돈도 얼마 못 벌어요. 높은 직급까지 올라가기도 굉장히 어렵고요. 내가 뭐 대리, 과장, 부장으로 승진한다고 하더라도요, 내 자리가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도 있고요. 어쩌면 회사가 망해가지고요, 내가 갑작스럽게 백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자영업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요, 나의 이런 자유롭고 상상력이 넘치는 이 소울들이 내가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마케팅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제품을 개발한다라거나 음식점을 하나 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은 하지 않은 어떤 독창적인 메뉴를 개발해가지고요, 다른 타 경쟁 업체보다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누군가 밑에서 일을 하시는 것보다 프리랜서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자영업 쪽으로 길을 가시는 것이 더 많은 돈을 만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결혼을 하고 나서 더 많은 돈을 축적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배우자가 돈이 많아요. 더군다나 배우자 같은 경우는요, 일복도 많고요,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인 것 같고요. 자신의 더욱더 성공적인 미래를 위해서요, 정말 힘든 공부라든가 어떤 역경 또한 잘 헤쳐나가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일에만 집중하냐? 그건 또 아니에요. 우리의 연인 사이가 깨지지 않도록, 결혼을 하고 난 이후라고 하면은 우리의 부부 사이가 소홀해지지 않도록 일도 열심히 하고 가정에도 충실한 그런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런 점을 내가 본받는다거나 아니면 자극을 받아서 나 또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나중에 나이를 먹어서는요, 내가 이렇게 차곡차곡차곡 부를 쌓아가지고요, 정말 나이가 많이 먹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됐어요. 근데 그때는요, 돈은 많은데요, 쓸쓸해요. 외로워요. 돈은 있는데 쓸 곳이 없고요. 이 여행도 마음이 떨릴 때 가야 되는데 다리 떨릴 때는 못 간다라고 하잖아요. 어딘가 이 돈을 조금 쓰고 싶고, 어딘가 이 돈을 조금 투자하고 싶고, 누군가한테 좀 베풀어주고 싶은데 도통 돈 쓸 데도 없고 주위에 친구도 없고 약간 좀 쓸쓸하고 외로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뭐 사용할 곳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다고 보이곤 있지만 내가 돈을 쌓아놓기만 하고요, 누군가한테 베푸는 습관이 몸에 많이 안 길들여져 가지고요, 내 주변에 사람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버는 만큼 남들한테 좀 베푸는 것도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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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 습관을 들인다라고 하시면은요, 나중에 나이를 먹어서요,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어가지고 이런 외로운 상황이 안 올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로또운이라든가 금전운이 굉장히 괜찮은 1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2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금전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요, 내가 일을 하든 사업을 하든 아니면 로또를 사든 어떤 거에도요 굉장히 큰 운이 따라줄 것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주식을 하든 펀드를 하든 내가 돈을 만지는 어떠한 관련한 것이라고 하면은요, 태양의 앞길을 비춰줘 가지고요 정말 밝은 미래들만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내가 과연 복권 1등에 당첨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고액의 로또에 당첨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커요. 방금 말씀드렸죠? 돈 관련해서는요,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굉장히 운이 좋다고, 긁는 복권도 마찬가지고요. 아니면은 뭐 찍는 복권이라든가 연금 복권까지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한테는요, 고액의 로또에 당첨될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조금 길게 잡아가지고요, 약 1년 동안 일주일에 뭐 많이도 아니고 한 6, 7천 원씩 로또를 구매하셔서 찍어보고 긁어보고 사보고 하셔도 정말 높은 금액까지 당첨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로또를 조금 권장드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로또 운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분명히 금전운이 좋긴 한데 가만히 있는다고 들어오지 않아요. 절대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이 돈을 버는 행위, 즉 사업이라든가 일을 절대 손에서 놓으시면 안 돼요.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일을 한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남들보다 벌 수는 있지만 일을 안 하면은요, 내가 막 누워만 있는다고 돈복이 막 들어오거나 그럴 운은 아니에요. 일복이 많고 그 일적으로 만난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어가지고요, 돈을 버는 행위를 하면서 만난 사람복이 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일을 해도 괜찮고요, 평범한 직장인 샐러리맨으로 근무를 하셔도 굉장히 좋고요, 사업을 하셔도 굉장히 잘 되실 겁니다. 어떤 거를 선택하든 간에 내가 동종업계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 거고요, 더 많은 인정을 받아가지고요, 더 많은 능력, 커리어를 쌓아가지고 이곳저곳에서 나를 부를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근데 딱 한 가지 흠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이 남편이라든가 아니면 부인복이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사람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나랑 같이 결혼할 사람이 그렇게 돈이 많이 없을 수 있고요. 어쩌면은 뭐 사회 초년생, 그러니까 이제 뭐 나이가 많이 어리다기보다는요, 뭐 석박사를 다니느라 이제 처음으로 직장을 나간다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나이를 먹어서 조금 나이가 어린 성인하고 사고를 쳐가지고 갑자기 애가 생긴다거나 여러 가지 배우자의 상황 또는 우리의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요, 배우자는 크게 돈이 없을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도 분명 일을 하려고 하긴 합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요, 배우자는 전업주부라든가 아니면 나에 비하면은요, 생각보다 많이 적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 사고 치는 거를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나이가 조금 어리고 미성숙한 연하인 분들하고요, 이 아기가 갑자기 생기는 그런 문제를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고, 어쩌면은 이 술집에서 정말 뭐 마음에 들어가지고 만나가지고 관계를 맺었는데 그것이 좀 문제가 돼가지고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벌금을 많이 문다거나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성적인 부분 관련해서는요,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많이 주의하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 성병 관련해가지고 진료비가 나가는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이 배우자 자체가 나쁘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돈이 많이 없을 뿐이지 마음은 정말 착한 사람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내가 부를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 올려가지고요, 정말 나이가 많은 노후를 대비할 때가 왔습니다. 내가 만약 나이를 많이 먹어서도요, 과연 부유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나이를 먹어서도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이때도 그때 나이에 비해서요, 굉장히 괜찮은 수입을 벌어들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는 돈이 부족해서 일을 하기보다는요, 그냥 좀 심심하고 적적하니까 밖에 나와서 뭐라도 하려고 일을 하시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때도 돈 걱정은 없습니다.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은 조금 힘들지 몰라도 나이를 조금 먹어서 시간이 조금만 지난다라고 하면은요, 돈 걱정은 크게 없이 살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정말 괜찮은 2번 타로 카드 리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돈은 그냥 적잖게 버는 것 같은데 사람 때문에 내가 많은 돈을 잃을 수도 있어요. 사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나의 뒤통수를 쳐가지고 나의 금전적인 손실이 있을 수도 있고, 일을 다닌다고 하더라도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일을 그만두는 등 사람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이 꽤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은 과연 로또 1등에 당첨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뭐 2등, 1등처럼요, 굉장히 고액이 당첨되기보다는요, 3등 정도까지는 노려봄직한데, 로또가 당첨이 되어도요, 로또가 당첨됐다는 이야기를 다른 사람한테 안 하시는 것이 훨씬 좋아요.
괜히 로또 당첨됐다는 이야기 했다가요, 상대방이 좀 달라고 해요. 그랬는데 내가 안 준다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은요, 아니 당연히 로또가 당첨되면 당연히 당첨된 사람 건데 왜 자기한테 달라고 하고 안 준다고 하니까 삐지는 건지 참 아이러니하지만 이 돈이라는 게 사람의 이성을 잃게 만들기도 하잖아요. 괜히 내가 로또 당첨됐다라는 걸 이야기했다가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 지냈던 사람하고요, 트러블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로또가 당첨된다고 하더라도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로또가 당첨됐다고 이야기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1번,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처럼 정말 거액이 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미삼아 로또를 조금 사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정말 꾸준히 일을 계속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내가 사회생활 다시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처음 시작하신다라고 하면은요, 정말 성실하게 모든 일들을 착착착착 해나가면서 돈을 많이 벌어들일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 때문에 내가 하던 일을 그만둘 수도 있고요. 사람 때문에 하는 일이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내가 돈을 벌어들이는 일이 잠깐 끊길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럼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마음의 상처를 입고 또다시 다른 일을 찾아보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받은 상처들이 쉽게 치유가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 금전운 자체도 그렇게 크진 않은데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막힌다니 참 착잡합니다. 그래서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 프리랜서라든가 아니면 좀 전문직 관련한 일을 해가지고요, 내가 어떤 기술 하나만 정말 제대로 배우고 정말 열심히 일을 성실히 한다라고 하면은 그 누구도 나한테 터치를 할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좀 전문 직종이라든가 혼자 할 수 있는 일, 요즘 편집 관련한 일도 굉장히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저처럼 유튜브를 한다거나 집에서 할 수 있는 재택근무 관련한 일을 조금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근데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일이 끊기지는 않아요. 일이 꾸준하게 계속 들어올 겁니다. 사업을 한다고 하더라도요, 정말 열정적으로 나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지만 생각보다 성과가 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직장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프리랜스식으로 일을 하시는 것이 사업을 하는 것보다 더욱더 많은 일거리도 있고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정말 다행히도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배우자, 남편 또는 부인 같은 경우에는요, 돈이 꽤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 남편이나 부인 같은 경우에는요, 마음 씀씀이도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조금 부족한 사람들한테 무언가를 나눠주기까지 할 정도로요, 심성이 굉장히 고운 사람이기는 한데요, 부부관계가요, 생각보다 그렇게 금술이 좋지는 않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또는 남편이 돈이 많기 때문에 내가 금전적으로는 많이 부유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마음적으로는 조금 빈곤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돈과 관련해서 엮이는 사람들은요, 크게 이게 좋지는 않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든가 친구들과는요, 이 돈 거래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것이 좋고요. 빌리거나 빌려주지도 말고요. 웬만해서는 이 금전 관련해서는 엮이지 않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더군다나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지금부터라도 이 노후 대책에 대해서 정말 한번 깊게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나중에 나이를 많이 먹어서 정말 내가 노후를 책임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어요. 근데 노후가 돼서는요, 나이를 많이 먹고 나서는요, 돈이 없어가지고요, 정말 밥 한 끼 먹기도 굉장히 어려울 정도, 담배 하나 사서 피기도 정말 어려울 정도로 많이 빈곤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적금을 꼬박꼬박꼬박 들으셔가지고요, 이 노후 대책에 대해서 잘 한번 세워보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노후가 돼서 이제 금전 관련해서는요, 아 조금 안 좋은 정도예요가 아니라 이때는 정말 손가락만 빨고 살 수도 있어요 라고 말씀드려야 될 정도로요, 굉장히 금전적으로 많이 쪼달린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노후 대책을 한번 지금부터라도 세워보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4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실질적으로 우리 4번 타로를 뽑으신 분들이 부를 차곡차곡 차곡 축적해가지고 나중에 많은 부가 불려지는 것은 아니고요. 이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요, 내가 먹고 사는 거는 크게 걱정 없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결혼을 하고 나서 배우자가 어떤 획기적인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정말 좋은 아이디어로 창업을 해가지고요, 내가 그로 인해서 노후 걱정 없이 쭉 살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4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로또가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로또를 사가지고 1억 천금을 노리기보다는요, 로또 살 돈도 모아가지고요, 내가 어떤 다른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노후를 대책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로또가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은 크지 않습니다. 높아봤자 한 4등 정도? 아무리 높게 쳐도 3등 정도밖에 되지 않겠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지금 우리 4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일을 하지 않아도요, 부모님이 나의 밥을 먹여준다거나 아니면은 부인 또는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내가 삶을 영위하는데요, 어떤 금전적으로 부족함 없이 도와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지금 당장일 뿐이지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나면은요, 점차 점차 집의 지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나를 지원해주고 있는 사람들의 지원이 다 끊겨가지고요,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일을 그만둬도 뭐 돈 빌릴 곳 없다거나 아니면 뭐 밥을 굶는다거나 그런 일은 없겠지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요, 분명히 내가 금전적으로 쪼달리는 그 시기가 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취준생 분들은요, 지금처럼 좋은 기회를 딱 붙잡아 가지고요, 얼른 좋은 곳으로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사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사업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금전적으로 많이 벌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직장인으로 근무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뭔가 병원처럼 약간 군대식 문화처럼 딱딱딱딱 정해진 틀 안에서 움직여야 되는 일보다는요, 조금 자유로운 일들 있죠. 재택근무를 한다거나 아니면 유튜브 편집 관련한 일을 한다거나 회사 안에서 근무하는 것보다는요, 밖에 나가서 영업을 한다는 등 나의 역량이 단순하게 최저시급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인센티브를 받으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곳에 조금 일을 하시면은 내 평균 연령대에 있는 친구들보다요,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연봉이 딱 정해져 있는 근무보다는 영업처럼 인센티브를 좀 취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근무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우리 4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결혼을 한다고 해서 처음에는 그렇게 돈이 많지 않습니다. 어쩌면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나이에 결혼하신 분들보다는요, 조금은 힘들게 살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부부가 또는 남편이나 아니면 와이프가요, 어떤 획기적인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정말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창업을 하는데 그 창업 아이템이 대박이 나가지고요, 노후에 대해서는 단 1도 걱정 없이 다른 사람들한테 오히려 베풀기까지 하면서 노후를 보낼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오히려 나이를 더 먹고 나서는 프랜차이즈까지 싹 내면서요, 다른 직원들을 두면서 내가 진두지휘하면서 어떤 사장이라든가 회장의 자리에 앉아가지고요, 정말 멋있고 돈 걱정 없는 그런 노후를 보낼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을 다루는 일 정말 멋있기도 하지만 그만큼 힘들기도 하겠죠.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을 잘 해내가지고요, 부족함 없고요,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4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보다는요, 조금 더 먼 미래에 많은 부를 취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부지런하게 나의 부를 축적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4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